안녕하십니까, 이경준입니다. 자, 2025년 4월 19일 토요경마 또 이제 집중 예상 브리핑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요일은 또 이제 서울 10개 그리고 이제 제주 7개 경주가 진행이 되고요. 이 중에 서울 또 이제 1경주, 2경주, 3경주 그리고 제주 1, 2경주를 또 이제 집중 브리핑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주 또 이제 토요일은 10개, 또 이제 비소식이 있어요. 오후 2시서부터 이제 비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일요일 또 이제 이 7경주, 또 이제 YTN배 대상 경주가 일요일은 또 이제 7경주 때 또 이제 대상 경주가 펼쳐집니다. 또 이제 일본 마필도 출전을 하고 있으니까요. 또 이제 좀 일본 마필이 좀 이 전력이나 능력으로서는 좀 앞서지 않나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토요 경주는 승부 경주를요, 5경주, 그리고 이제 6경주, 또 이제 7경주, 9경주, 10경주를 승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토요일 5, 6, 7, 그리고 9경주, 10경주를 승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 승부 경주 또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또 이제 지난주 제가 또 이제 금요 경마 또 이제 7경주 때 또 이제 이 3번 축 석이오름이죠. 3번 축의 2번을 또 이제 주력으로 승부로 한 방을 잡아드리면서 또 이제 59.8배 또 이제 승부로 적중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1호 경주에서는 또 이제 5경주 때요. 3번 희망참가 축으로 2번, 3번, 2번을 반주력으로 잡아드리면서 또 이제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또 이제 더 많은 경주 또 이제 잡아드리고 또 이제 더 큰 고배당 또 이제 잡아드릴 수 있게끔 더 지속적으로 또 이제 준비를 하고 또 이제 열심히 또 이제 분석을 해서 준비를 해서 또 이제 잡아낼 수 있게끔 또 이제 하고 있으니까요. 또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4월 19일 토요경마 또 이제 4월 셋째 주 또 이제 집중 예상 브리핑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국산 6등급이죠. 1200m 별정 A형 경주, 일반 경주입니다. 이것도 이제 서울 1경주에서는 지금도 이제 관심마로는 요 9번 어플린트 런이 정정희가 기승을 했는데요. 지난번에도 이제 정희가 이제 호흡을 맞춰서 입상을 성공해 줬고요. 또 이제 주폭 자체가 이제 1200m 어떤 강단 있는 주폭을 보이면서 입상을 해줬습니다. 요 9번 어플리트 런, 또 이제 조교 때도 이제 캐주얼 컨디션을 보여준 만큼 요 편성 또 이제 게이트는 9게이트로 밀리고 이제 부중은 늘었다 하더라도 충분히 극복 후 도전을 노릴 수 있어서요. 요 9번 어플리트 런에 또 이제 상승세를 또 이제 노려줄 마필로 인정을 하고 들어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이제 3착승권도 걸려 있는 마필인데요.
요 9번 어프리트런 또 이제 강력한 또 이제 도전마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도전 세력이죠. 요 9번은 충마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 마필 선별이 이제 관건인데요. 이 중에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노리기 위해서 공을 들인 마필이에요. 요 11번 파이널 축배, 그리고 8번 붉은 태양, CC홍이가 기승하고 데뷔전입니다. 또 이제 7번 코스모닝도 문정균이가 기승했습니다만 데뷔전을 나선 신의 마필이고요. 여기 이제 1번 우억수루까지, 조제로가 기승한 요 1번 우억수루까지 도전마로 또 이제 관심을 갖고 체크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서울 1경주 배팅을 정리해 보면요. 자, 9번은 축으로 인정을 가져가 주시는데, 9번을 축으로 가져가 주시는데, 또 이제 11번입니다. 9번, 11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로서는 8번, 7번, 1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경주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이경주예요. 국산 6등급 1300m 별정 A형 경주입니다. 이것도 이제 국산 6등급 편성인 가운데 1300m죠. 자, 이번 경주가 또 이제 강자는 없어요. 요 5번 이스트 스카이가 이제 지난번에 입상은 해주긴 했는데 연투가 가능할런지 좀 검증은 또 필요한 마필이 아닌가라고 이제 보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지난번 이제 3착을 오면서 걸음변화를 보여줬던 3번 조이천하가 요번에 빅터하고 이제 다시 기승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3번 조이천하. 요 마필이 이제 데뷔전 이후 아직 입상을 못했는데 지난번 이제 주폭 향상된 모습에 1300m 3착을 했습니다만 요번에 부중은 늘었어도 또 이제 강단 있는 주폭을 보인 만큼 요 3번 조이천하의 파이팅 한 발 노려줄 수 있어 요 3번 조이천하를 또 이제 강력한 또 이제 도전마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3번 조이천하를 강력한 도전마로 데려가 주시면 도전 세력으로서는 지금 2번 초코 뷰티입니다. 김효정이가 기승을 하고 또 이제 도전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인데요. 요 2번 초코 뷰티 같은 경우는 13전에 2착 한 번을 했던 마필이에요. 주행 재검 후 지난번 1300m에서는 고전을 했습니다만 또 이제 안정된 출발 능력을 보여준 만큼 요 2번 초코 뷰티에 또 이제 요 편성에서 경쟁력 한 발 노려줄 수 있어 관심을 가져주셔야겠고요. 6번 썬더럭키 장추열이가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입니다. 또 이제 7번 골든메이커 성현이죠. 김성현이가 기승을 하고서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노려줄 마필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2kg 감량 2점까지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죠. 자, 1번 문학축제 코지가 기승한 요 1번 문학축제까지 체크를 해 주시면서 또 이제 배팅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이경주는 3번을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3축에 2번이죠. 3번, 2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로서는 6번, 그리고 7번, 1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경주 가보겠습니다. 자, 요 서울 3경주 국산 5등급 1400m입니다. 이제 핸디캡 경주고요. 이번 또 이제 서울 3경주에서는 5번 핑크골드입니다. 동아가 기승을 하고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이죠. 요 5번 핑크골드. 요 5번 핑크골드 같은 경우는 이제 1400m 또 이제 선행으로 우승을 했던 마필이고, 그리고 이제 컨디션 난조 때문에 계속 고전을 하고 있어요. 지난번 1700m에서도 또 이제 11게이트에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이번에 이제 이동하가 기승을 하면서 도전이고요. 1400m 거리 도전이라는 점에서는 또 이제 동하하고는 호흡을 맞춰서 1400m 선행으로 우승을 거머쥐었던 마필입니다. 지금 이제 이동하가 이제 다시 기승하고 또 이제 컨디션 보강에도 직접 공을 들였던 만큼 요 5번 핑크골드가 요 편성에서는 또 이제 강력한 한 발을 노릴 수 있어 5번 핑크골드의 선전을 기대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9번 라운 리 진스키, CC홍이가 기승하고 있는 마필이에요. 요 9번 라운 리 진스키 또 이제 도전 한 발 노릴 수 있겠고요. 여기 이제 8번 카스 조제로가 기승을 했습니다. 걸음 변화를 노리고 있는 마필이고요. 10번 웨스턴건 또 이제 문세영이가 기승을 했는데요. 요 마필이 지금 이제 스포츠 서울배에 또 이제 출전을 했던 마필이고, 그 당시 또 이제 스포츠 서울배에서는 상당히 졸전을 했는데요. 나름 또 이제 20번 웨스턴건이 1400m에서도 어떤 이제 우승 전력과 또 이제 준우승 전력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강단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0번 웨스턴건, 또 이제 문세영이가 기승을 하고서 도전을 노려줄 수는 있는데요. 좀 이제 검증은 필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자, 그래도 공들여서 주폭 향상에 또 이제 신경을 썼습니다. 10번 웨스턴건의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3번 골든볼 효정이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입니다. 16전의 빵승이에요. 또 이제 이런 마필은 좀 검증은 필요한데, 그래도 지난번에도 이제 1400m에서 4차 오르면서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이 3번 골든볼까지는 관심은 가져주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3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5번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5번이 축이에요. 5번 축에 9번이죠. 5번, 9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전마로서는 8번, 10번, 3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제주 경주로 가보겠습니다. 제주 1경주예요. 요 제주 1경주가 지금 이제 제주만 6등급, 제주만 6등급 900m 별정 A형 경주고요.
자, 이번 경주에서는 요 2번 돌체입니다. 요 2번 돌체. 김홍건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6전에 이제 빵승이긴 한데요. 요번에는 또 이제 지난번 900m에서도 이제 경쟁력을 보여줬던 마필이고, 홍건이가 기승을 이번에는 하고 출전인 만큼 요 편성 또 이제 제대로 한 발을 쏠 수 있다라고 보는 마필이 2번 돌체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9번 꿈의 제왕 문현준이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이죠. 외곽이긴 해도 요 9번 꿈의 제왕도 발빠른 순발력을 갖추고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6번 천년의 여왕, 6번 천년여왕이죠. 임재강이가 기승했고요. 5번 마천문 준호관이 기승을 해서 도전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요 5번 마천문입니다. 또 이제 양호한 발놀림을 갖추고 있는 만큼 또 이제 직선에서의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요 7번 진격 전현준이가 기승을 하고서 또 이제 걸음변을 노려줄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제주 1경주 배팅 정리해보면요. 요 2번을 축으로 가겠습니다. 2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2번 축에 9번이죠. 2번, 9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에 도전마로서는 6번, 5번, 그리고 이제 7번까지 도전마로 또 이제 데려가 주셔야겠습니다. 다음 제주 이경주 가보겠습니다. 자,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마 5등급 1000m 핸디캡 경주고요. 이편성 대비해서는 지금부터 이제 9번 돈마맨이라는 마필이에요. 9번 돈마맨. 강수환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을 했는데요. 요 9번 돈마맨이 지금 또 이제 지난번 1000m에서 이제 3차 오르면서 아쉬움을 남겼어요. 이번엔 수환이가 기승을 하고 이제 도전이죠. 요 9번 돈마맨. 마필의 이제 컨디션이 이제 보강이 되면서 지난번에도 이제 스타트도 향상이 된 가운데 이제 도전입니다. 요 돈마맨 또 이제 요 편성 제대로 또 한 발을 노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요 9번 돈마맨 부중 늘었어도 강수환이가 기승해서 강공을 노려줄 마필로 요 9번 돈마맨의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7번 지존무상이죠. 김대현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4번 차창웅은 이제 전현준이가 기승을 해서 또 이제 경연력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2번 참돌이 김준호가 기승한 마필, 3번 장전공주 경유가 기승을 해서 도전을 노려줄 마필로 또 이제 데려가 주시면서, 자, 제주 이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9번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에서는 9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9번 축에 7번이죠. 9번, 7번을 주력 한 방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로서는 4번, 그리고 2번, 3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토요일 또 이제 집중 브리핑 경주 또 이제 예상을 해드렸고요. 저는 또 이제 남은 또 이제 시간 동안 토요일 승부경주들, 뭐 승부경주 5, 6, 7, 9, 10, 그리고 이제 제주 4경주, 5경주예요. 이런 경주들을 또 이제 준비를 해서 철저히 준비를 해서 또 이제 현장에서 또 이제 찾아뵐 때 좋은 결과로 또 이제 보답을 드릴 수 있게끔 준비해서 찾아뵐 테니까요. 자, 또 이제 많은 관심, 또 이제 현장에서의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토요일 또 이제 비 예보가 있습니다. 또 이제 오후부터 이제 비 예보가 있으니까요. 또 이제 비 예보 또 이제 체크를 하시고, 또 이제 경마장 나오실 때 또 우산 같은 거 또 이제 챙기시고 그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토요일 또 이제 현장에서 뵙겠고요. 또 이제 항상 또 이제 그래도 아직 기온차가 아침 저녁으로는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감기 조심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주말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